어허. 우와, 현우 대단한데요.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뭐 하세요? 운전하세요? 엄마 갈게. 놀다 와. 그래, 그래, 그래. 아이고 잘해.
오, 잘한다.
야근하십니까? 아주 노트북에 휴대폰에 아주 난리도 아닙니다.
어우, 제, 네, 제가 냉장고 정리 중입니다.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나열하고 있는데요. 제 취미생활이니까 방해하지 마세요. 네, 이거 하나씩 나열해서 먹지는 않고요. 이렇게 정리만 좀 하고 있어요. 냉장고에 좀 집어넣으세요. 냉동실에서 꺼내서 냉장고에 집어넣고 있습니다. 엄마, 여기 한 다섯 번만 왔다 갔다 할게요. 아, 저 아파서 안 잡고 올라갈 수 있어요. 아파서 잡고 올라가봐. 어휴. 마지막 한 번까지.
응.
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ろっぴゃくはちじゅうにばんでお待ちのお客様。そのお競争時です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거.
이거 샀던 거 발견.
뭐 맞네.
음.
지금 우리 집에 있는 것보다 큰 거라 이게.
딱 그 사이즈야. 삼십오만 원. 어, 그러네. 이게 세로형이야. 이게 그 세로가 좋은 게 공간을 좀 덜 차지하잖아.
아, 아, 그래서 맞아.
그래서 세로가, 어, 세로가 좋긴 괜찮은데 이십 리터니까 딱 이 정도.
그렇구나. 음. 어, 이거 좋다, 이거. 이 디자인. 이거, 이거 이십.
이거 이런지?
응. 아, 계란 모양을 이쁘게 내는 건가?
어, 계란 모양 잡아주는 거.
거기다 내가 원하는 붓. 이것도 하나 사놓. 장모 러그 말고 단모로.
이런 거?
어, 먼지 안 날리고.
음, 맞아.
이 색깔이 밝, 난 무조건 밝은 게 좋더라.
음, 음.
음, 이 재고 있나 봐볼까?
응.
더블로 할까 싱글로 할까?
더블.
더블 큰 거?
응.
저는 아빠 사랑해요. 네, 잘하고 있습니다.
니토리.
이거 발로 이렇게 하는 건가? 좀 불편하다 이거.
불편해?
어, 한국에 있는 것처럼 편하진 않아.
아, 우리나라 게 짱인데.
어.
깨지네, 막.
어.
영 안 되겠구만.
어. 자, 요거는 이불. 이거는 베스매트. 그리고 이거 집게, 젓가락.
나의 야심찬. 쬐까는.
아, 이거 베개필로 한 개인가? 이거 두 개 사야겠네, 그러면? 같은 거?
음.
그가 나타났다. 그가 나타났다. 어, 괜찮네, 이거 하얀색.
오, 딱이야.
이렇게.
깨끗하다, 그치?
여기에는 그냥 수건 내가 아무나 쓰니까 수건 쓰면 되고. 제가 변소 매트도 깔아보겠습니다. 아, 아니, 아, 뭐.
안 맞아? 살짝? 아. 응.
딱 맞. 나 일로 와서 손 씻어야 돼, 너. 현우야, 손이 너무 멀다, 그지? 오, 이렇게 된다, 이게.
응.
오.
땡기면 돼.
오. 이 멀어서 걱정이었어요.
다 씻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기능이네.
뿅, 뿅, 뿅.
음.
이렇게 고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좋다.
그지? 딱 정리하기 깔끔하게.
히, 히노키 도마.
히노키. 아, 식기 건조기 대응용이라서 비쌌겠구나.
무슨 말이야?
식기세척기 쓸 수 있는 거라고 해서 비쌌던 것 같아.
어.
근데 뭐,
어, 향 난다. 편백나무 향.
음, 뭐 좋은 게 있겠죠? 아주 히노키.
너무 좋아. 너무 가벼워. 일단 너무 가볍고 튼튼하고.
진짜 가벼워 이거.
어, 진짜.
아, 너무 좋아 이거. 아, 내가 목욕 좀 해야겠어. 그리고 뭐.
이케아에서 우리가 아주 만족스럽게 산 것은?
하지만 또 이케아는 이케아 나름대로의 강점이 있지.
맞아.
바로 어,
아주 이제 걱정이 없어. 아우.
짐이 도착하기 전까지 접시와 컵 걱정은 없습니다.
음, 아주 훌륭해. 우리 집에 수많은 코도모들이 와도 코도모 여섯 명까지 수용 가능해.
아, 그러네. 코도모 대파티를, 코도모 보육원 대, 보육원 파티를 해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바이바이. 짜잔. 이건 뜯지 말까? 아, 뜯지 아주 만족스러워.
음, 일단은 냅둬 그냥. 아주 만족스럽다. 응. 자라에서 득템한 세일 기간 중 득템한 옷들. 사실 그렇게 많이 사지는 않았어. 이거는 엄마 바지. 색깔이 너무 예뻐서. 원본 삼만 원입니다.
저기다 하나씩 걸어놓으면 되잖아.
저기, 아니 저기는 액자로 해서.
<laughs> 어? 저기다 이렇게 작품처럼.
다, 다 만 두 개 정도 이거는 아주, 아주 목청 좋은 코도모가 하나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심플해서.
여기서 보니까 색깔이 더 예쁘다.
그치? 이거 깨, 깨끗해서 그냥 만 육천 원.
어, 엄청 싸다.
응, 진짜 싸지.
코도모가 뛰어다니고 있군요.
이거는 아주 형광색.
어, 아주 용감한데?
어, 나 이런 색깔 좋아해가지고 이것도 만, 만 구천 원.
아주. 어, 엄청 싼데?
응.
아주 용감하신 도전입니다.
나 이만 원 넘는 건 보지도 않았어. 이거 아주 내가 아주 아방가르드한 바지를 한번 사봤어.
아, 이게 아방가르드? 이것도 엄청 아방가르드한데?
어. 나 이거 근데 엄청 입으면 진짜 편하고 진짜 예뻐.
그래?
만 구천 원.
그, 그 바지에다가 요 위에 옷을 입으면은,
그 그거지, 이거지, 스판이지.
어, 쫄바지 막 되게 편해. 레깅스처럼.
아니, 그 바지 위에다가 요 빨간색을 딱 입으면 아주, 어?
벗어라. 청바지 벗고 그거 입어버려야지.
어, 그렇게 입으면 아주
어. 음, 이제 그건 재질 아니다.
약간, 약간 일본 사람이 아니라 약간, 약간 African American 같지 않아?
일본 사람 같아, 일본 사람.
이, 입어, 입어볼까?
아니, 연두색이 여기 있어가지고.
아, 맞아. 그렇더라고.
코도모가 신발 신고 들어왔습니다.
그냥 아파트인데 지하철역이 있고 근처에 커피숍이 있어. 너무 특이해.
지하철 타, 지하철 아주 역세권이네.
어.
<laughs> 역세권 역까지 영 분이네, 영 분.
네. 그러니까 약간 타워팰리스인데?
어.
사이클 같은.
오.
음, 너무 예쁘다. 옆에가.
음. 이거 한 개 먹을게.
오크라. 오크라. 음, 맛있죠. 음, 모기가 있는 것 같아.
소스 안 나도 맛있네.
나또 마키. 나또 마키.
응?
자, 또리 예쁘네.